클릭 뉴스입니다. 강화군은 지난달에 실시한 강화군 청소년 해외 문화체험 어학연수 사업의 참여 만족도 조사 결과가 매우 만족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수는 국가와 세계를 이끄는 훌륭한 글로벌 인재 양성이라는 민선 팔 기 군정 시책에 따라 실시됐으며 관내 중고등학생 팔십 명을 대상으로 태국 방콕 국제학교에서 어학연수와 문화체험이 삼 주간 진행됐습니다. 이번 어학연수를 통해 학생들의 대다수가 외국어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며 연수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시 참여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군은 청소년 해외 문화체험 어학연수 사업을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이고 주니어 외교관 프로그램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를 통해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합니다. 인천광역시는 이월 칠일 인천시청 대접견실에서 한국토지주택공사, 인천도시공사, 주택도시보증공사와 전세 피해자 긴급주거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긴급주거지원 주택의 임대 거주기간은 육 개월로 보증금 없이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의 임대료와 관리비는 임차인이 부담하게 됩니다. 협약 기관들은 이날 협약을 통해 긴밀한 상호 협조로 전세 사기로 피해를 입은 임차인들의 주거 불안이 해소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인천복지포럼에 참석해 촘촘한 사회 안전망 구축으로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사회복지 종사자 및 관계자, 학계 전문가 등 약 이백여 명의 지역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인천복지포럼은 삶의 가치와 철학, 사회복지 주요 이슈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함께 논의하고 새로운 정보와 지식을 나누는 인천시의 대표적인 소통과 나눔의 장으로서 각 분야의 전문가를 초청해 분기별로 개최하고 있습니다.